안녕하십니까. 원테이크로 방송 찍는 남자 홍프로입니다. 오늘 하스는 이 이재명 공약의 주가가 폭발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 오월달에 빨리 주가 폭발하는 시점이 한번 나온나. 왜냐하면 이 오월달에 초특급 호재 재료가 공개 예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과연 오월달에 나온 이 초특급 재료가 뭔가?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하스 같은 경우는 보시는 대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일 날 제가 기억하기에는 이 공모자금이 칠조 몰릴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보였던 그런 종목입니다. 대주 지분율도 높고 정말 어 워낙 강력한 이런 저 진입장벽이 있는 그런 쪽에 있는 이 종목이 하스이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을 할 거로 예상했는데 보시는 대로 그죠? 쭉 밀려집니다. 그러면서 쭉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쭉 내려가다가 어떻게 됩니까? 자, 올해 이월 달에 한번 상승을 했다가 이 재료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그러면서 자, 조정을 받고 있는데, 자, 조금 넓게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넓게 이렇게 보면, 자, 여기 올라갈 때 이렇게 재료를 보신다면, 자, 여기서 일부 물량들 나갈 수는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세력들의 이탈이 저는 나간 모습이 안 보인다. 그러면서 자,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런 자, 긴 조정 기간 이후에 상승한 애들은 자, 랠리를 했을 때 이, 이렇게 N자형 패턴이 많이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지금 이게 육천구백 원이에요. 그래서 만 이천이백 원 하면 자, 백 퍼센트 조금 못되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이 종목 지금 팔천오백 원대에서 자, 올라간다면 자, 기본적으로 일 차 상승은 이 차는 일 배에서 최소 일 점 오 배 간다면 자, 이만 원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 자, 그리고 이만 원까지 간다면 다시 길게 해보겠습니다. 길게 해보면 자, 이만 삼, 이만 구천오백 원. 자, 실적 이하나 이런 움직임 따라서 지금 하스가 이 신고가인 전고점인 이만 구천오백오십 원까지 자, 갈 수도 있다. 그게 무슨 이유냐? 자, 이게 오월에 나오는 초특급 호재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 보유나 이 매수 관련 쪽 이 분석은 제가 마지막에 해드릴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그럼 내용을 한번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 자, 보시면 글로벌 치과 보철 시장에서 전통 강자들의 어깨를 나래하면서 특히나 이 리튬 디스케, 디실리케이트 보철 소재로는 세계 삼 위에 오르고 있다. 자, 일 위가 어디냐 하면 이 리히텐슈타인의 지금 이보클라, 이보클라가 지금 일 위 업체고요. 이 위가 어디냐면 여러분들 잘 아실 텐데요. 자, 미국의 시로나, 이 업체가 보철. 근데 이 업체들은 자, 이 역사가 백 년이 넘는 엄청난, 자, 쉽게 뺏어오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이 하스는 어떻답니까? 나 지금 전 세계 글로벌에서 삼 위를, 삼 위를 하고 있다. 자, 이 얘기인 즉슨 이 지금 하스의 보철 시장, 특히 리튬 디실리케이트 보철 소재 이 시장은 진입장벽이 높다 안 높다? 엄청 높다. 엄청 높다. 진입장벽이 높다는 것은 실적이 꾸준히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들의 밥그릇을 가져오면 제일 좋은데 그것만 된다면 초대박이 날 수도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죠? 자, 이런 하스가 오늘 왜 움직이냐면, 자, 이재명 공약의 임플란트주 강세가 됐는데, 자, 오늘 어버이날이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건강보험 적용 연령 하향 및 개수 확대와 어르신 돌봄 국가 책임제 시행, 이러면서 이 임플란트주, 뭐 그게 메타바이오 베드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하스 보철이니까 이쪽이니까 이런 강세를 보여주었다는 거죠. 자, 여기에 자, 이 하스는 자, 보시는 대로 제가 엄청난 기술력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세계 처음으로 나노 리튬 디실리케이트의 상용화. 자, 지금까지 요거였는데 요걸 붙였죠. 그러면서 이걸 세계 최초로 만들었다. 그러면서 자, 국가 이천이십오 년 국가산업대상 기술혁신 부문에 선정될 정도로 기술력 하나만큼은 무조건 좋다. 자, 그렇다면 이 시장, 이 세계 일, 이위를 하고 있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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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 이보클라나 시로나를 어떻게 넘어설 수 있는 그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벽이 높다. 자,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보면 이 일, 이 위를 자, 시장을 공략하는 동시에 뭐가 있어야 됩니까, 여러분들? 신사업이 있으면 가장 좋다. 왜냐하면 이게 시간이 걸릴 거니까. 신사업이 있으면 가장 좋겠다. 이런 분석으로 여러분들 이런 기업을 딱 했다. 아, 그러면 이게 된다 그러면 그 회사는 주가가 대박 나겠죠. 자, 여러분들 이런 분석은 하루 이틀에 나오지 않는다는 거. 자, 이런 분석은 하루 이틀에 나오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죠? 자, 제가 설명한 내용을 지금 보시는 대로, 자, 미국은 가장 큰 시장으로 기업들의 경쟁이 매우 치열하다. 그만큼 오랜 기간 공을 들이고 있는 시장인데, 자, 미국의 대형 기공사 하스의 제품 테스트를 시작하면서 판매량을 증가할 것이다. 여기에 또 뭐냐? 중국 공략에 고삐를 취한다. 자, 미국이 조금 늦지만 중국은 오히려 빠르게 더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서 하스 바이오 차이나는 이천이십 년 오월에 설립하면서, 자, 지난해 중국 현지 경험에 품은 국내 덴탈업계 중국 법인자 주 신임 중국 법인자 인정하면서 본격적으로, 그죠? 자, 중국에 납품을 한다. 이제 서서히 저쪽으로 간다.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 시장보다는 오히려 중국 시장이 훨씬, 자, 요런 부분들이 지금 있다는 거고, 어쨌든 국내에서 해외 쪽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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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는 대목이고, 이런 부분을 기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 자, 그런데 여기에 신사업은 있지는 않다는 거예요. 기존 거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러면 신사업이 나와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 이런 분석이 하루 이틀 만에 나오지 않는다고 제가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보면 이자 수익이 줄었는데 카카오뱅크 또 실적 최대, 투자 금융자산 손익은 사십 퍼센트 늘었다. 일 분기 순이익이 천사백 육박한다. 자, 금융이 사양산업이라고 얘기합니다. 금융은 전부 다 사양산업이다. 점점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어떻게 보면 대면에서 비대면으로 바-, 가는 수밖에 없는, 그리고 인터넷 시장에 갖고 오고 양자라든지 블록체인 이런 것들 하면, 하면 갈수록 점점점, 자, 어떻게 보면 사양산업을 볼 수 있는데, 자, 그렇지만 자, 이 과정에서 젊은 층의 지지를 받고 있는 카카오뱅크 현재 시총이 십일 조입니다. 그런데 국내 최대 금융사 신한조 이십오 조. 물론 지금은 게임이 안 돼요. 근데 여러분들 이 외국 금융자본이 허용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허용을 하겠지. 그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역전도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사양산업이지만 그 사양산업 사회도 특화되고 살아남는 기업은 또 초대박이 터진다는 거예요. 그게 저는 카카오의 가능성이 상당히 지금으로서 높다. 지금은 어떻게 보면 신한이라는 케이비나 기존의 금융권들이 꽉 장악했다. 이걸 나아가지는 못하지만 결국은 다 풀어줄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됐을 때 성장 속도가 카카오가 훨씬 빠를 수밖에 없다. 이런 분석을 제가 단톡방에서 해드리고 있다는 거죠. 이런 주식시장에 눈을 높일 수 있는 분석을 원하시는 분들은 자, 문자 홍 보내시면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하스를 제가 뭐 어떤 뉴스를 지금 기대하기 이렇게 하느냐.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 자, 하스를 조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이때 이 이월 달에 상승했던 재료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재료가 지금 오월 달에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에? 이 재료가 오월 달에 나올 재료, 재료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러면 그 재료가 뭐냐? 바로 자, 하스가 일반 보철 소재 외에도 지금 산업용 유리시장, 자, 유리시장에 가고요. 강릉 제삼 공장의 향후 일반 삼 유리 설비 증설을 통해서 신제품 생산 라인 확보할 예정에 있고, 지금 나아가 산업통상자원부의 국제과제 수행기업으로서 반도체 패키징 핵심 유리 소재 국산화를 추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유-, 여러분들 우리 기억나죠? 이 유리기판.
이 유리기판 산업에 뛰어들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올 상반기 중 구체적인 가동 계획을 수립해 생산 확대를 나아갈 것이다. 그러면 공장 이런 쪽 좀 보고 이런 쪽을 봤을 때 정부에서 지원금 또 보시는 대로 이십칠억 오천만 원. 자, 이 부분이 저는 오월 달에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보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재료를 갖고 자, 이 유리기판 관련 재료로 움직이면서 자, 이 해외 시장, 특히 중국 시장 공략에 뭔가 모습이 나온다면 이 하스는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고 본다면, 자, 하스 이렇게 자, 주가 분석을 이렇게 해본다면, 자, 오늘 어쨌든 지금 양봉이 나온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양봉이 크게 이렇게 움직였다는 것은, 자, 내려갈 때랑 이 하스는 올라갈 때 모습이 확실히 다른 모습입니다. 자, 확실히 다른 모습이고, 자, 이렇게 움직임을 봤을 때는, 자, 오늘 자, 십육 퍼센트 상승 때 보였다는 것은 내일까지, 내일하고 다음 주 월요일까지 저는 요 가격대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지 않나 보입니다. 구천오백 원에서 만 원대 사이에서 왔다 갔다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여기에, 여기서 이제 지지를 했을, 여기를 지지를 하면서 그 다음부터는 자, 제가 늘 얘기했지만 오일선, 자, 오일선을 따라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 이런 패턴. 자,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자, 일 차는, 자, 일 차는 여기에서 걸릴 수밖에 없겠죠. 여기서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일 차는 여기고, 자, 이 차는 어떻게 됩니까? 자, 이 차는 지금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자, 요렇게 본다면, 자, 자, 매수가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구천오백 원에서 만 원. 그죠? 그러면, 자, 일 차, 일 차 목표가는 어떻게 되는 거죠? 자, 만 이천이백 원. 그 다음에 이 차는 만 칠천 원까지 요렇게 흐름을 보고 매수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하스는 지금 이런 움직임이 있다는 거 제가 언급을 드렸고, 특히 하스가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이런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보이십니까? 하스가 지금 주가가 못 올라가는 이런 이유도 있지만, 자, 스타트를 하면 이 영업이익률이 얘는 이십 퍼센트 넘게 나오는 종목이야. 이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 넘게 나오는. 근데 자, 이 재무 비율에서 또 이 매출 총이익률을 한번 보시면 독점적인 지위를 갖고 있다. 진입을 못해. 자, 이 얘긴즉슨, 자, 얘는 최저는, 이 최저는 기본적으로 최소 십억 이상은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근데 십억 나와도 칠 퍼센트대고 삼십억 나오면 이십 퍼센트대야. 근데 자, 이게 뭐 만약에 오십억 나왔다 그러면 삼십 퍼센트 넘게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급성장이 충분히 가능한 기업이 하스라는 거죠. 그런 하스가 오늘 움직였습니다. 이제 정책 관련주도 되면서, 자, 이런 이 어떻게 보면 임플란트 관련주가 되면서 유리기판 되는 이 하스가 오늘 움직였다는 사실. 자, 이것만 보신다면 여러분들 이 종목 매수할 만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자, 오늘 하스 분석은 어떠셨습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분석에 또 무료 추천 정보 정보방까지, 쟤는 천사인가, 왜 이런 이런 돈 안 되는 짓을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건데요. 제가 이 유튜브 이런 방송부터 정보방, 그리고 최종 저의 목표는 바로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라이브 방송을 몇 번 시도를 해봤는데 실패를 했었어요. 역시 방송은 팬덤, 시청자, 구독자가 많아야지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는 그런 특성들이 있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먼저 스타트를 한 게 유튜브 방송이었습니다. 자, 유튜브를 방송, 제가 주식 수익 나는 데는 엄청 자신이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제가 여기 이 관련해서 그런 위주의 종목들, 그리고 제가 추천한 종목들, 추천한 예정인 종목들 방송하다 보니까 그 분석력, 그리고 그 수익이 나니까 여기 정보방 입장을 하십니다. 이 정보방 입장을 하는데, 자, 오전에는 주식의 시장에 눈을 높여주는 그런 분석해드리죠. 오후장에는 또 이 기술적 분석, 종목 분석해드리죠. 또 추천 종목들이죠. 자, 그리고 보시면 이런 거 어디 해줍니까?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기사는 던져주죠. 이렇게 딱 연구 배경부터 밑에 보면 결과까지 딱딱 이런 식으로 리포트까지 제가 분석해서 이렇게 해주다 보니까 여기 있는 분들이 어떻게 됩니까? 들어오시면 나가시질 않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유튜브 조회수만 이제 어느 정도 나오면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있는 분들이 당연히 들어오시겠죠. 자, 이런 정보방보다 오히려 라이브 방송이 훨씬 더 주고받기도 훨씬 편하니까, 그죠? 자, 그러면 여기 오셔서, 그래 오시는 분들을 많은 분들이 유입되면 저는 유튜브 쪽에서 더 많은 구독자, 그 다음에 팬덤, 시청자를 그러면서 제가 유튜브에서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여기에 여러분들 방송의 묘미가 뭡니까? 후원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월달도 지금 추천 종목들 수익이 엄청나게 시작하는데 사월달도 엄청났었죠. 그렇게 추천 정해서 수, 무료로 드려서 후원, 저 수익이 나면 당연히 그분들은 후원을 하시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저는 자, 유튜브 수익 플러스 후원으로 수익을 창출해 나갈 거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제가 무료 준 추천 종목으로 수익을 얻고 거기에 또 주식시장에 눈을 높이는 이런 전략으로 해서 서로 윈윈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윈윈이 여러분들 서로 서로 행복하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러한 행복한 주식 투자 어떻게 합니까? 본인, 내가 결정한 겁니다. 내가 문자 홍 보내서 딱 오고 여기서 딱 들어오니까 수익 나고 올라가니까 이게 서로 행복한 주식 투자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자, 이런 결정만 하셔서 문자 홍보내 소통 입장하시면 그 다음에는 제가 그 행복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스 분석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